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소규모 오피스나 아니면 재택근무자에게 딱 맞는 복합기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캐논에서 지난 10월 말에 새롭게 나온 GX2090인데요. 인쇄, 복사, 스캔, 팩스까지 가능한 4in1 무한 잉크젯 복합기입니다. 제가 기존에 GX7092를 소개해드리면서 여전히 잘 사용 중인데요. 2090 제품이 나오면서 캐논의 GX 시리즈의 막내가 채워졌습니다. 하지만 사용해보면 성능은 막내급이 아니었는데요. 특징별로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조금 더 가성비 있고 컴팩트한 복합기를 찾는다 이러시면은 이번 영상 끝까지 보고 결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디자인은 기존의 GX의 복합기들과 유사한 룩을 가져갑니다. 외부에서 봤을 때 잉크가 바로 보이면서 얼마나 남았는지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크기는 컴팩트하게 작아졌는데요. 가로 세로 약 37에서 38cm에 높이는 22.5cm로 공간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적다는 게 장점이에요. 하지만 크기가 작은 만큼 급지함은 한 곳이라서 좀 아쉬웠는데요. 정면 하단에 있는 급지함은 250매를 수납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는 2.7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총 3단계로 각도 조절이 돼서 위치에 따라 편하게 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커버를 열면 잉크를 주입할 수 있는데 혹시나 실수로 다른 칸에 넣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잉크 캡이 색마다 다르게 홈이 파져 있어요. 이거는 정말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첫 번째 특징을 바로 볼 건데요. 바로 굉장히 고품질의 인쇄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안료 잉크를 사용하는데 표면 장력이 강한 잉크를 사용해서 번짐을 더 억제한다고 합니다. 사실 기존에 사용하던 것도 안료 잉크라서 번짐을 느끼기가 좀 어려웠는데 더 좋아졌다고 하네요. 그리고 잉크를 배치하는 방식에서도 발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잉크 방울의 크기를 줄여서 가장자리의 번짐을 최소화했다고 하는데 제가 이거 궁금해서 GX7092 결과물과 한번 비교를 해봤거든요. 근데 차이를 느끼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아무래도 같은 제품군에서 최상위 라인업과 비교를 해서 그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 가격대가 2배 넘게 차이나는 최상위권 라인업이랑 비빌 수 있는 퀄리티니까 그럼 또 좋은 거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또 컬러 프린트를 하다 보면은 여러 장을 뽑았을 때 색감이 변하는 프린터들도 있는데 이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해당 제품에서 동일한 컬러를 30장 출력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에서도 첫 장과 마지막의 색감, 이게 많이 틀어지지 않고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잉크 퀄리티가 좋아서인지 사진 퀄리티도 훌륭한데요. 특히나 캐논에서 만드는 픽스마 포토용지를 이용하면 재밌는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포토 매트 용지나 글로시 용지를 사용하면 일반 A4 용지에서 출력하는 것보다 더 퀄리티 높은 사진을 출력할 수 있어요. 설정에서 따로 종이를 설정해줘야 그 용지에 맞는 퀄리티로 출력을 할 수가 있는데 매트 용지에 출력하면 매트한 느낌의 사진이, 그리고 글로시 용지에 출력하면 정말 사진을 인화한 것처럼 그럴듯한 유광 사진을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포토 용지의 크기는 크기나 종류별로 꽤나 다양한데요. 4x6인치짜리 용지도 있고 아니면 일반적인 크기의 A4 용지 크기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스티커 사진처럼 출력 후에 붙일 수 있는 용지도 있어요. 이런 걸 활용하면 나만의 스티커를 바로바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출력 후에 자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용지까지도 있어서 정말 다양한 곳에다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가장 재밌는 건 전사지에 출력을 해서 간단하게 티셔츠를 꾸며볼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좋아하던 캐릭터나 아니면 평소에 좋아하던 심볼 같은 거, 아니면 나에게 의미 있는 문구나 상징 같은 거를 출력해서 흰 티에 전사를 해서 쉽게 나만의 티셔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스마트폰에 있는 문서를 출력하는 것도 굉장히 쉬운데요. 별도의 설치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캐논 프린트 앱을 다운받고 복합기랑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된 상태로 추가 전환 탭을 누르면 자동으로 현재 같은 와이파이에 있는 복합기가 보입니다. 클릭하고 나면은 자동으로 해당 복합기에 연결이 된 거예요. 이제는 홈에 들어가서 스마트폰에 있는 문서나 사진 요거를 마음껏 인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살펴보면 요 기능이라는 탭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크리에이티브 파크 여기를 들어가게 되면은 캐논에서 제공하는 여러가지 출력물 프리셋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카드를 출력하고 싶다면 여기에 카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정말 여러가지 종류의 카드가 나옵니다. 요게 단순히 출력만 할 수도 있지만 여러가지 이런 장식물을 만들 수 있는 도면도 출력해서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이거는 앱뿐만 아니라 크리에이티브 파크 홈페이지에서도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저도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이렇게 간단한 장식을 한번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 GX2090은 안료 잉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색이 쉽게 바래거나 물에 잘 번지지가 않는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잉크 같은 경우에는 크게 안료 잉크랑 염료 잉크 이렇게 나뉘는데 가장 큰 차이는 물에 잘 번지느냐 요거거든요. 안료 잉크는 쉽게 말하면 기름으로 된 잉크인데 물에 잘 번지지 않아서 뭐 텍스트 같은 이런 출력물에 조금 더 적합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프린트를 하고 그 위에 필기를 하거나 그럴 때도 손바닥에 잘 안 묻어나오고 더 적합한 건 안료 잉크죠. GX2090으로 출력한 결과물을 제가 나오자마자 바로 손으로 문대봤는데요. 이렇게 잘 번지지 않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뭐 여기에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도 잘 번지지가 않았습니다. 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자료를 정리를 할 때 출력물에 좀 펜을 많이 쓰신 분들, 이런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사무용을 목적으로 나온 제품답게 출력되는 속도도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잉크젯이다 보니까 레이저보다는 좀 비교적 느릴 수밖에 없는 속도인데 이걸 상당한 수준으로 빠르게 뽑아주더라고요. 출력 버튼을 누르면 대략 10초 내외로 첫 장이 출력이 되고, 일반 줄글로 되어 있는 문서를 프린트하면 흑백으로 뽑을 때는 4에서 5초 정도, 그리고 컬러로 되어 있고 텍스트랑 사진까지 포함해서 가장 느리게 출력되는 문서의 경우에는 10초 중반대 정도가 걸렸어요. 공식적인 스펙상으로는 흑백은 15IPM, 컬러는 10IPM까지 최대 출력이 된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준수한 편의 속도라고 할 수가 있고 일반 사무 용도로서는 크게 답답하지 않은 속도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무용으로 복합기를 알아보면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 점 중에 하나는 바로 ADF, 자동급지를 지원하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료를 좀 복사해야 하거나 아니면 다양한 페이지를 스캔해야 될 때 이 자동급지 기능이 없다면 이쪽 위쪽 부분을 들어서 하나하나 직접 스캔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동급지를 지원하게 되면은 눌러놓고 그냥 기다리면 되니까 완전히 차이나는 작업량이 되는 거죠. GX2090은 ADF 최대 35매까지 지원을 합니다. 그런데 다만 양면 ADF를 지원하지는 않고 단면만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양면 복사를 하거나 아니면 양면 스캔을 하기 위해서는 한 면을 먼저 쭉 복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뒷면을 돌려서 다시 한번 복사를 해야 된다는 점, 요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캐논 비즈니스 무한 잉크젯 GX2090 복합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요즘에는 뭐 태블릿이나 노트북 뭐 이런 기기들이 발전하면서 paperless가 점점 많아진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실제 종이를 출력하거나 스캔하는 것들은 필요하죠. 특히나 오피스 공간에서는 당연히 필요한데 부담 없는 크기의 필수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고 크기 대비 고퀄리티의 출력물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